이분은 이제 어떤 분이냐면요, 저와 굉장히 오랫동안 무려 삼 년간 저와 한 클랜에서 꾸준하게 게임을 해주신 형님의 아드님 계정입니다. 세 명의 아이가 있는 형님 아드님의 계정에 들어왔고요. 이번에 생일이었대. 이번에 생일이어가지고 제 아들 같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삼 년 동안 알고 지낸 우리 형님의 아들, 이 친구 계정에다 제가 성장 패키지를 새로 사주고 한번 까서 팀을 좀 업그레이드를 해줄게요.
E A Sports. It's in the game.
그래서 이만 오천 원이랑 성패 두 개 이렇게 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터팩이랑 성패 두 개 살게요. 아이, 아, 따로 진행해야지. 영리세프는. 음, 영리세프는 따로 진행해야지. <laughs> 자, 이것까지 사주고 이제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십만 원치. 오케이. 지금 크루이프랑 이제 차범근님, 어, 홍명보님, 굴리트 오진 이런 거 다 받았고요. 자, 삼만 오백사십 에프브이치 가볼게요. 일단은 팀을 보강을 한다면 일단 무조건 양발잡이가 들어와야 되니까 이거 굴리트를 오진을 뽑았으니까 그냥 굴리트를 이걸로 넣고 얘네를 그냥 다 갖다 버려야겠다. 얘네를 다 갖다 버리면 되겠다. 뭐 마크스탯이건 나발이건 다 필요 없습니다. 어, 그냥 김민재가 최고인 것 같고, 수비라인은 그냥 이렇게 데려가고, 말디니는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저거 넣는 게 낫지 않을까? 크루이프? 여기도 양발잡이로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 요것도 양발잡이로 바꿔버리고 가봐야겠다. 멤버십 쿠폰 쓸 수 있는 상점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 개 좀 열어볼게요. 제발 양발잡이 나와라. 양발잡이 말고는 의미가 없거든요. 제발! 제발 양발잡이. 오! 프랑스! 라카제트? 아, 너 따위가 파운더스 전광판을 써? 감히? 어! 델피에로, 루디펠러, 라카제트? 잘 나왔는데? 아, 이거는 십오 포에서 나온 거구나. 십오 포 세 개라고 하셨는데? 아, 십오 포짜리 하나만 나왔나 보다. 구십억 나왔고요. 루디펠러, 델피에로, 라카제트 일단 이렇게 나온 상황이고, 이제 이 쿠폰 받아서 뭐야 이거 아직 적용이 안 됐네? 이거나 까고 있자. 어차피 뭐 이거 까면 되니까. 제발 좋은 파운더스 하나만 주세요. 브라질? 아, 나 왜 이렇게 진유밖에 안 떠오르냐? 아, 못 씁니다. 이거 약발 살아가지고 못 써요. 가격만 비싼 거예요. 자, 하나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폰이 하나도 없는 게 아쉽다. 가자! 스웨덴? 어! 아, 브롤. 맨날 낚이네. <laughs> 일단 이거 좀 까고 있자. 두 개씩 까볼게요.
일반 스페인 마르코스 알론소. 오! 티피 잘 나왔다. 티피 잘 나왔고 다시 두 개. 프랑스 고모부인 것 같은데? 오케이, 고모부 하나. 우와! 백강 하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막 퍼주는 건가? 백강 좀 하라고? <laughs> 백강, 백강 좀 하라고 막 퍼주는 것 같은데요? 에콰도르 에스투피난 십억짜리를 준다고? 우리 가게 아직 영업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laughs> 우리 가게 아직 영업합니다. 이런 느낌이야. 잉글랜드 하비반스? 비싸. 오! 개잘 나왔는데요? 잠깐만, 천오백 에프브이에 사십이억이면은 지금 스물다섯 배 나온 거 아니야? 잘 나왔다. 오, 저거 잘 나왔네. 그 다음에 이거 써가지고 마지막 하나 뽑고 이제 팀에다가 양발잡이 좀 넣자. 누구 넣어야 되지? 공격수에다가? 네덜란드. 아, 베르크카위 좀 성나가네요. 아이씨, 하비반스의 반값 수준밖에 안 나왔는데? 자, 이제 팀을 좀 보강을 해볼까요? 혹시 윤우가 좋아하는 선수가 있나요? 아, 세 아니면 레반 좋아한다고 하네. 세를 하고 라이트백도 하나만 사자. 라이트백도 그냥 양발잡이 박아. 양발잡이 라이트백 누구 있지? 잠브로타 말고. 아, 월컴람 맞네. 아, 맞네. 월컴람을 살까? 그 다음에 씨엠 하나에다가는 밀코사로 할까? 아, 근데 이 의미가 없어. 아! 내가 이 형님을 까먹을 뻔했구나. 킹갓더 제너럴 상철이 형이 있었구나. 맞네. 아, 상철이 형 매물이 없다. 씨. 레프트백 누구 쓰고 있지? 아, 말디니 오진이구나. 브레메람? 괜찮은데? 브레메 할게요. 브레메람으로 갑시다. 양발잡이 아니면 넌 팀에 들어올 자격이 없어. 좋아, 이거 사고 요게 족도 사고 이 사비알론소 자리는 일단은 냅두자. 중모 이 정도 넣고. 그렇지. 합니다. 그렇지. 우와! 개nice. 미쳤다. 이것도 그냥 진제로 써버리자. 어차피 남아도는 건데 이거 하나 더 있어가지고 뭐 한다고. 그렇지. 너무 좋은데? 진화가 그냥 막 다 붙어버리는데? 여자친구 지금 자고 있을 건데 이따 깨워가지고 이게 전달해. 오, 감사합니다. 저는 약간 피로해요. 그냥 게임을 하면 피로해. 그렇지. 자, 가자! 이거 누르면서 마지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윤우계정 날두 오진 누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세!
그렇지! 아, 이 친구 계정 진화가 잘 붙는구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친구 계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커에다가는 일단은 원래 블라호비치였는데 날두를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날두 오진까지 딱 마무리를 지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윙어에다가는 공짜로 받은 크루이프 사진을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드필더에다가는 굴리트 오진을 이제 스타터 패키지에서 뽑고, 그 다음에 굴리트 원래 갖고 있던 삼진을 매겨서 육진까지 붙여놨고요. 미드필더 여기다가는 이제 백십육짜리 밀코사였는데 상철이 형님 사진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알론소 자리는 나중에 백십팔짜리 벨링엄 얻으면 이제 여기다가 벨링엄 쓰면 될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네스타 자리에다가는 나중에 이제 반데이크 얻어가지고 바꾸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양쪽 풀백은 브레메람으로 바꿨습니다. 어, 양발잡이들로 풀백도 배치를 하면서 패스픽을 좀 줄여보고자 이렇게 배치를 해놨어요. 와, 제가 스쿼드를 업글을 해주면서 브레메람을 사는 날이 올 거라고는 진짜 생각도 못했거든요. <laughs> 총 일곱 명의 양발잡이가 들어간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여기다 다 페마 페마 달아주면 되고, 예리한 가마차기 예리한 가마차기 이렇게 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친구 팀에서는 그래도 진화가 굉장히 잘 붙으면서 원래 이제 들어올 때 오백억짜리 팀이었는데 천팔백억을 만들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윤호야, 공부 열심히 하란다. 게임 재밌게 하고, 솔직하게 게임 재밌게 하라고는 말 못하겠다. 화이팅해라! 사랑해! 생일 축하해!